꿀순아, 너 하늘에서 내려왔어? 오늘 해야 할 일들 정리를 해보자면, 저는 약간 계획을 꼼꼼하게 세워야 그나마 그걸 따르는 편인 거거든요. 저를 그냥 가만 냅두면 아무것도 안 해요. 늘 이렇게 스케줄러를 항상 쓰고서 자고 아침에 늘 체크를 하고 약간 그렇게 사는 편인데, 일단 오늘 해야 할 거 뭐 크게 보면 빨래하기, 쌀 사기, 반찬 가게에서 반찬 사기 뭐 이런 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빨래부터 돌려볼까? 으차. 여러분, 여기 진짜 세탁기 아날로그 감성 죽이지 않아요? 와, 근데 세탁기 진짜 조그맣다. 근데 뭐 혼자 사니까 빨래 그렇게 많지도 않을 것 같고요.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저번에 마트 가서 산 세제. 이것도 많을 것 같은데? 네. 얘는 됐어요. 아, 아직도 이 마스크 쓰는 건 적응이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도 꼭 쓰고 다녀야 되니까. 하, 근데 진짜 아니 살면서 그냥 마스크를 써본 적이 없어요. 오, 진짜 코로나. 그놈의 코로나 진짜. 어. 왜? 왜 쫄았어? 나야 나. 나라고. 처음에 뚜껑을 열고 센 불에 끓이다가 보글보글 끓기 시작하면 뚜껑을 닫고 중약불에서 십오 분 정도 끓여주세요. 그 다음에 오 분 뜸들이고. 어렵진 않은데? 근데 여러분, 이거 화력이 너무 센 거 아니에요? 오우, 거의 중식당이야. 이거 다이소에서 샀는데 뚜껑 닫고 물 부으면 안 넘친대요. 어우, <laughs> 뭐야, 넣기 자체가 힘들잖아. 아유, 진짜. 그래, 이거 만든 사람의 의도는 알겠는데 그냥, 그냥 붓는 게 제일 편하겠다. 오, 밥이 뭐가 되고 있는 것 같아, 진짜. 어, 뭔가, 어, 뭔가 느낌 나죠? 뭔가, 뭐가, 뭔가가 되고 있어, 진짜. 여러분, 제가 반찬 가게에서 사온 반찬 보여드릴까요? 요거 일단 고기 산적, 깻잎 무침, 시금치 나물, 그리고 이거는 이름은 뭔지 모르는데 저 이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거 뭔지 아시죠? 이거 가-, 그 돈가스집 가면 약간 곁들여주는 거. 이거 좋아해요.
깻잎. 이렇게 하면 아우, 진수성찬이지 뭐. 됐다, 됐어. 지금 이제 뜸까지 다 들였거든요. 근데 뭐가 진짜 된 것 같아요. 한번 열어볼게요. 오, 됐는데? 밥이? 진짜로 됐어. 근데 어우, 오, 이것 봐, 이것 봐. 약간 누룽지도 있어. 근데 저 이런 밥 진짜 좋아하거든요. 어머, 대박. 냄비로 방금 한 밥. 근데 진짜 이렇게 약간 누룽지 있는 밥 진짜 어렸을 때 막 강가 가서 밥 해 먹을 때 그럴 때나 이제 먹을 수 있는 그런 밥인데 오랜만에 먹으려니까 너무 좋네요. 음. 맛있어요. 너무 배고팠어. 어렸을 때는 막 라면, 막 인스턴트 패스트푸드 이런 걸 좋아했었죠. 근데 어느 순간부터는 집밥의 소중함을 너무 잘 알아버려가지고 그 집밥을 되게 좋아하게 됐어요. 사실 요리를 혼자 많이 해먹는 편이고 사실 어렸을 때부터 <laughs> 부모님이 막 바쁘셔가지고 그렇게 밥을 챙겨주는 편은 아니셨거든요. 그래서 저는 알아서 끼니를 해결해야 됐었어가지고 그냥 혼자 빨리 터득한 것 같아요. 살림 같은 거, 집밥 먹고 이러는 거를. 오늘 꼬순이가 토하더라고요. 약간 새 집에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나 봐요. 잉. 옆집에서 약간 노래 부르는 소리가 조금 들리네? 내가 부른 노래도 옆집에 들렸겠네, 그러면? 아, 근데 저는 막 크게 열창하진 않고 그냥 흥얼거리는 정도라서 어, 방음이 되게 잘 되는 줄 알았더니 약간은 들리구나. 근데 확실히 사람이 경험을 할수록 능숙해지는 건 맞는 것 같아요. 제가 옛날에 처음 자취했을 때만 해도 막 뭐가 필요한지도 잘 모르겠고 막 괜히 쓸데없는 것도 엄청 사고 싶고 막 그랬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번 이사는 진짜 딱 필요한 것만 산 것 같고 이상한 데 지출도 안 하고 그리고 되게 빨리 뭔가 뭐라 그러지? 뭔가 빨리 정돈이 된 느낌? 그래서 확실히 경험이 쌓여야 사람이 조금이라도 더 지혜로워지구나 막 그런 걸 깨달았어요.
진짜 맞는 거라니까요. 그리고 이제 살다 보니까 되게 쓸데없는 거에 집착을 점점 안 하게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점점 갈수록 삶의 만족도가 높아지고 있어요. 정말 다행이지 않아요? 요즘은 그렇게 살아요. 내가 가지고 있지 않은 것보다 가지고 있는 것에 대해서만 생각을 하고 내가 바꿀 수 없는 것보다 바꿀 수 있는 것만 생각을 하다 보니까 사람이 되게 긍정적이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은 진짜 많이 긍정적이게 살고 있어요. 그래서 가끔씩은 이렇게까지 긍정적이면 나중에 진짜 혹시라도 너무 생각 없이 살게 될까 봐. 어, 그래서 요즘은 되게 우울함이 많이 없어졌어요. 음, 저도 되게 쉽게 우울해지고 눈물도 되게 많고 막 그런 스타일인데 어느 순간은 그게 되게 해소가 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그 한 달 넘게 동남아 여행 다녀왔잖아요. 그때 느낀 바도 진짜 많은데 이게 영상 하나에 다 담을 수 없을 정도로 느낀 점이 정말 많았어요. 그러니까 거기서 뭐 관광지 이런 게 좋다는 게 아니고 제가 오롯이 혼자서 보내는 시간이 되게 좋았어요. 그거에 대해서 나중에 썰을 풀 수 있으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